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2회 발로란트 클랜 배틀 하이라이트입니다. 감사드리게도 소식을 전해드린 영상이 아닌 혼자 임의로 가볍게 제작한 콘텐츠인데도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습니다. 이 영상은 프로들의 플레이 집중 분석 콘텐츠에 사용할 요원을 선택하기에 앞서 메타가 너무 고착화되어 선택을 망설이는 도중 여러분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릴 수 있는 장면을 모아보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시작된 콘텐츠입니다. 남은 2회차 영상 짧게 준비해드리고 다음 제3회 클랜 배틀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잡혔어요. 아래 둘 다.
예.
자, 그래도 피스톨 라운드 여포거든요.
이번에도 어떻게든 승리를 챙겨갔네요.
네, 와, 와, 글로우!
오, 클로우! 하나 더! 여기까지!
여기까지.
러즈가 잡았습니다.
와우.
로스터가 대기 중.
감옥으로 일단 시야 차단해놓고.
네, 계속해서 교환이고
와, 에스퍼란자!
야, 에스퍼 원태
에스퍼란자!
에스퍼란자! 네!
4명!
3명은 썬데이.
와, 네.
나 어쨌든
<laughs>
와우.
어시까지 에스퍼란자.
까지.
네. 아, 저 서로 계속 트레이드 킬. 제스트까지 끊어냈고요. 하지만 뒤쪽에 스택스.
머리.
와!
야!
아, 텍스.
스택스.
너무 집착했는데요, 이거는.
자, 2대1 상황. 에테르가 일단 들어오긴 왔습니다만 여기서 결국 스택스에게 막혔습니다.
자체가 좀 너무 앞쪽이에요, 지금.
자, 그래서 같이 나가거든요. 와,
아그네스도 있어요. 아그네스가
아!
아그네스!
이겼습니다.
근데 부활 있어요.
오퍼 싸움.
부활 있기 때문에 강제로 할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 위에 올라오는 것 때문에 checking해야 됩니다.
되나요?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
자, 일단 부활이 됐는데 한 번 더 알비.
와, 이걸 알고 있었는데 이걸 피킹을 넣어서 잡는다고요?
와.
와, 진짜 강심장이에요,
이건 진짜
궁도 빼고 충전이 필요해.
진짜로.
좀 돌아오는 리턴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서 제스트 선수가 뒤쪽을 체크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여기서 얼마나 킬을 많이 가져가느냐가 관건이겠어요.
더 나갈 필요는 없거든요. 제스트도 어차피.
그렇죠.
네. 기다려줘. 근데 밀러갑니다, 이거.
네, 마주쳤어요.
어차피 SMG거든요.
네, 들어오나요?
조금이라도 잡아낸다면.
네, 하나라도. 어허!
아!
역으로 VS가 더 많이 잡아냈습니다.
여러분 시장 쪽을 잡았기 때문에 CT 쪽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그렇죠.
어우!
베이스라인 쪽에서 센세 하나 컷, 두 명까지
네.
오, 이러면 엔트까지 데미장식 어딨니?
에테르. 자, 되나요?
하지만 없죠?
어딨죠?
뒤였죠?
네.
뒤였습니다.
야, 그냥 해제.
네.
해철 압박감을 주고.
자, 썬데이 1대1 대
와!
아, 센스!
썬데이!
월 샷!
이게 소바거든요?
이해도가 이게 소바죠.
네.
퍼가 좀 체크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아예 비올인? 수비? 아예 비올인?
일단 극단적으로 B를
잠시만요.
오, 극단적이에요.
갔는데 A 사이트를 가거든요?
잠시만요. 이거 꼬리 잡기가 아니에요?
반대예요, 반대. 예, 반대입니다. 자, 크레이지 햄스터는 A all이고 리셋은 B all.
지금 약간 크레이지 햄스터 들어가다 보면 당황할 거거든요, 이거?
네.
진짜 없어? 뭐야? 어딨어? 없는데?
자, B long 전진인데 A도 들어가거든요?
어?
그렇죠.
자, 이거는 네, 없어요,
이건 스킬 쓸 수밖에 없어요.
아, 아무도
없어요.
근데 이게
없습니다.
네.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이게 맞아요, 사실.
뭐 들어갈 때 이렇게 체크하면서 들어가는 거가 당연하죠.
이러면 공수교대 완벽.
네. 자, 이제 누가 수비지? <laughs> 들어오는 길에 테넥스가 잘렸고요.
자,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에코 라운드거든요.
그렇죠.
상대방의 총기라도 조금이라도 빼야 됩니다. 이렇게요.
그렇습니다.
네, 완벽하게 잡아냈고요.
이렇게
프렌즈의 힘을 보여주겠다.
자, 뺏어서 쓰고 있습니다. 에테르가 다 잡아내면서 한 명 컷.
아, 에테르와
심리적인 이 요인이 엄청 크거든요. 아, 그렇죠.
압박감이 크게 느껴질 수밖에 없죠. 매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VS 입장에서도 11라운드 땄다. 아, 이제 곧 이길 것 같은데? 이런
저는
네.
생각 들거든요.
제가 8라운드 가지고 있는 팀이라면요, 포스트잇 같은 거 꺼내서 저 12라운드에 붙여놓을 거예요.
네.
그래야지 좀 마음이 편해지거든요.
네, 차라리 가려두는 게 더 좋습니다.
가려둬야지만 마음이 편해요. 진짜로요.
이게 너무 의식하면은 또 이제 본인들 플레이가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제도 의식하다 강등돼서 가지고 저요.
누구야?
두 번
아. <laughs> 네.
의식하다 져가지고.
풀3 빈본 남아있는 상태에서 라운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이거 나쁘지 않아요. 크레이지 햄스터 기분 괜찮아요.
네.
분위기 올라왔고 항상 말씀드리죠.
그렇죠.
여기서 긍정적으로 해야 될 말은 뭐냐? 괜찮아. 6대4지만 약속의 6라운드까지만 따자.
그렇죠. 그리고 한숨 쉬면 안 돼요.
그쵸.
지금 후 이런 얘기 하면 안 돼요.
항상 제가 중계 때 말씀드리지만 게임하실 때 여러분들 하, 우, 아, 으 이런 의성어를 내지면 안 돼요.
그렇죠.
아, 근데 빈본에서 그때 같이 할 때 이렇게 하시던데.
웬만하면. 우리 둘이 한 거잖아요.
<laughs>
<laughs> 마이크 껐잖아요. 제가 그 최강 캐스터한테 말씀한 거지 다른 분한테 말씀 안 드렸잖아요.
네, 자 만나보겠습니다.
예.
6대4로 비전 스트라이커가.
됐어요. 이거 대충 예상돼요. 이거 램프.
네.
사이트 절반 잘 갈랐어요.
VS가 예, 판단을 빠르게 내리고 A 쪽으로 빠르게 돌렸습니다.
바로 설치 들어가야죠.
이 와중에 체스트!
와, 반응이!
판단을 빠르게 내리고 A 쪽으로 빠르게 돌렸으나.
아, 너무 빨라요, 진짜.
아, 뭐 거의 뭐 야수의 반응이었는데 방금은?
그래서 비전진을 나갑니다.
이거 B 전진이에요.
네.
대놓고 나가는 거예요. 이거는 제스가 앞에 입구 짜줄 거고 대놓고 나간다는 얘기거든요.
네, 갑니다.
연막탄 들어가고요. 윈도우에.
항상 하던 거예요.
아하,
아,
와!
체스트!
진태양난 빠질 길 없이 만들어버립니다.
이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있는 게 나아요.
약극네요.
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잠깐 세대어 살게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제발 살려주세요.
보지 말아라.
네, 제발.
근데 이거 아는 것 같은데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알고 있죠.
8캠을 지금 약간 찍힌 것 같거든요. 아래쪽에.
근데 낙하하면은 먼저 맞기 때문에 굳이 낙하를 할 필요는 없고요.
예, 두는 게 낫지 않겠어요? 그냥.
아, 새들어 사는 걸로 끝나네요.
예, 예, 서로 그냥.
네, 꼭.
오!
어!
아!
영화 기생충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 느낌이었는데 마무리는 되네요.
월샷!
제2회 클랜배틀 하이라이트 모음집이었습니다. 훗날 제작할 요원별 집중 분석 영상에 걸맞게 재미있고 치열한 경기를 선별하기가 쉽지 않네요. 대회 내용을 전체적으로 둘러볼 겸 이번에도 매력있는 부분만 골라 가져왔습니다. 다음 3회차 영상은 제3회 클랜 배틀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